자, 안녕하십니까. 코드스쿼드입니다. 오늘 Git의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Git reflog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hard reset을 되돌리는 걸 해볼 겁니다. 그 hard reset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Hard reset을 사용하게 되면은 commit을 완전히 되돌릴 수 있죠. 그 잘못된 commit을 했을 때 되돌리기 위해서 이제 hard reset을 하는데 이제 하다 보면 이럴 때가 많이 생깁니다. Hard reset을 실수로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초보분들은 멘붕에 빠지는 거죠. 왜냐하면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 그죠? 일반적인 상황에서 hard 리셋 되돌리기가 되게 어려운데 이럴 때 git reflog라는 어려운 명령이긴 한데 이 명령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좀 설명을 해드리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먼저 여러분들의 복습인데 head, Git의 head가 뭐냐라고 하면은 Git에는 head라는 게 항상 있습니다. 이 head는 마지막 commit의 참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혹은 또 다른 말로는 가장 최신 commit을 우리가 head라고 합니다. 그래서 head는 마지막 commit 혹은 가장 최신 commit의 참조, 그 참조 변수 있잖아요. 그 참조와 똑같은 참조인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또 다른 얘기는 새로운 commit, 여러분이 commit을 하나 만들잖아요. 그러면 그 commit의 부모는 무조건 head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앞으로 미래에 commit이 하나가 생성이 된다면 그 commit의 부모는 무조건 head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 다 알고 있었던 내용이면 좋겠네요. 여튼 그래서 이제 리셋이라는 명령은 보면은 git reset 도움말을 보시면은 head의 상태를 변경시키는 명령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Head의 상태를 변경한다. 방금 제가 head를 설명한 게 요 git reset이라는 게 head와 관련된 옵션이기 때문에 그래요. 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Git reset이라는 명령은 head의 상태를 변경시키는 명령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옵션에 따라서 head commit 그리고 stage의 내용, 작업 디렉토리의 내용이 달라지는데 보통 많이 사용하는 거는 요겁니다. 특정 commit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많이 사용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commit으로 되돌리고 싶을 때, 게임에서 세이브 되돌리는 것처럼 현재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가고 싶을 때, 한 commit에서 다른 commit으로 가고 싶을 때 리셋을 가끔 사용하죠. 보통 commit 취소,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거, 여기 안 적어놨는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commit을 취소할 때 사용합니다.
여하튼 제 설명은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으로 reflog는 조금 뒤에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이 commit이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Hard reset이라는 이 디렉토리에 commit이 중요한 처음에 초기화 하나 돼 있고요. 그다음 중요한 내용을 commit하고 마지막에 잘못된 commit을 하나 했습니다. <clears throat> 내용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초기화했고요. 중요한 내용, 아주 아주 중요한 내용이 들어있는데 실수로 안 중요한 내용을 commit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되돌릴 때, 그냥 되돌리고 싶을 때는 우리 체크아웃을 할 수 있죠. 소스 트리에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위험해지네요. 여기다가 보통 branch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체크아웃 하면 여기로 돌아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럴 때 이제 요거 완전 잘못된 commit이기 때문에 부끄러운 commit이에요. 예, 뭐 이런 이상한 내용들이 들어있는데 요거를 지우고 싶을 때 우리 리셋이라는 걸, hard reset이라는 걸 합니다. 두 가지 다 가능한데 일단 터미널에서 한번 해볼게요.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hard head의 부모, 요 삭가 표시가 이제 head의 부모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 head는 요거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그거보다 하나만 되돌려라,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잠깐만 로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Git log oneline 하면 보이죠? Head가 현재 이 commit이에요. 이거 commit checksum, commit ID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 commit checksum B8cc가 head는 마스터를 가리키고 있고 마스터는 지금 잘못된 commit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 진짜 실수를 한 거예요. 우리가 여기까지만 되돌리고 싶어요. 이럴 때 git reset 한 칸만 되돌리면 되죠. Hard reset을 head에 한 칸만 되돌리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도 똑같아요. 일단 한 칸 되돌릴 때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보세요. 이제 여기 가보면 없어졌죠? 안 중요한 내용 없어졌어요. 그리고 알았습니다. 하필 꼭 해보면 중요한 commit 없어졌죠? 다 없어졌어요. 이렇게 지금 이것도 새로 고침 해보면 F5가 새로 고침일까요? 자, 완전 사라졌죠? 우리의 의도대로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실수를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실수를 여기까지 가면은 어떻게 되느냐? 지우고 날아가는 거예요, 이제. 자, 근데 일단 메모장을 잠깐 꺼내서, 자, 우리 요거에 기억을 잠깐 이걸 기억을 해 놓을게요. ABE671B. 머리 좋으신 분은 이거 외울 수 있겠죠? 메모장을 잠깐 열어서 메모장을 열어서 요거 잠깐 기록해 놓고 또 리셋합니다. 리셋 hard 하면 안 되는 거 하는 거예요. 실수로 여기까지 돌려버린 거예요. 아이코, 보면은 중요한 내용이 사라져 버렸죠. 큰일입니다. 여기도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하지? 이럴 때 머리가 엄청 좋은 분들은 요걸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Git reset hard 요거를 이렇게 딱 적어버리면 사실 commit이 지금 이제 일종의 linked list랑 비슷한 건데, 하여튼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지만요. 이게 날아간 게 아니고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머리가 좋아서 외우고 있었다. 그러면 이거 보세요. 이렇게 짜잔, 살아났죠? 이렇게 살아났어요. 아, 제가 자꾸 지금 감기가 조금 걸려가지고 기침하고 콧물 나고 가래 끓고 이래가지고 지금 약간 지금 끊었다 이었다 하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하나 정도는 찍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 잠깐만요. 그리고 그 좋아요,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살아났죠? 엄청 신기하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리셋 hard를 날리는 걸 복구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이렇게 commit checksum을 모두 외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정도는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머리가 좋으니까 이런 거 다 외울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거짓말이고. 실제로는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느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리셋 hard head에 짠 하면 이제 또 날라갔어요. 이제 별로 안 놀랍죠? 날라갔는데 여기서 방금 전에 얘기했던 git reflog 참조의 기록, reflog라는 거는 reference의 로그라는 뜻이거든요. 참조들의 기록을 보여주세요 라는 건데 짠 해보면은 뭐가 나오냐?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commit 객체들을 여기서 다 볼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우리가 어떤 짓을 했는지. 리셋을 해가지고 head를 head의 이전으로 옮겼어. 그때는 요거는 요거야. 이런 식으로 쭉 로그가 보여주고요. 우리 잘 보면은 여기 다 보면은 아이디가 다 살아있어요. 잘 보면 잘못된 commit이 요거였구나 라는 거를 이렇게 알려줍니다. 아, 이게 잘못된 commit이었구나. 그러면 걔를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git reset hard 이렇게 하면 완전 다 살아났죠? 잘못된 commit, 주짓수가 실전에서 통할까요? 별로 안 중요한 내용이래요. 식스팩을 만들고 싶어요. 갑자기 되게 뜬금없는 내용이 들어있죠. 네, 주짓수가 참 재밌긴 한데 <laughs> 여러분도 운동하세요. 여튼요, 이렇게 살아날 수 있어요. 짱짱 좋죠? 그래서 reflog를 이용하면은 hard reset도 복구할 수 있고 그 외 여러 가지를 사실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런 게 이제 그 Git에서 이 checksum, hash checksum을 이렇게 명령에 사용하는 거를 C 언어로 따지면 메모리를 직접 조작하는 거랑 비슷해요. 되게 비추죠. 사실 요거를 더 쉽게 할 수 있는 건 요겁니다. 요거. 여기 뭔가 이상한 거 있죠? 요거 그대로 쓸 수 있어요. 보세요. 사실은 잘못된 commit은 날리고 중요한 commit만 보고 싶다. 중요한 commit이 우리 요거잖아요. 요거잖아요. 리셋 hard head 골뱅이 5 하면, 아이고, 잘못된 commit이네. 아니지. 짠. 아이고, 하여튼 <laughs> 망했네요. 아, 실수했습니다. 예. 뭘 잘못했는지 요거, 하여튼 요걸 쓸 수 있는 거예요. head에 0번은 요거였고 1번은 요거였고 2번은 요거였다. 요걸 잘 보시고서 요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자, 우리가 실수했던 게 뭐였을까요? 아우, 잘 모르겠다. head에 한 3번? 아이고, 초기화네. 0번, 1번. 아, 맞다, 참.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요. 아, 저 실수를 했네. 아이고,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빨리 끝낼게요. Reflog는 명령을 수행할 때마다 바뀌니까 직전에 뭘 했는지 이걸 봐야 돼요. 아, 우리 중요한 commit이 요거네요. 11번으로 바뀌었죠? 자, 중요한 commit으로 갔어요. 그쵸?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유, 힘들었다. 요약해 드릴게요. Reflog는 참조의 기록을 보여주는 명령이고요. 여튼 중요한 건 hard reset을 되돌릴 수 있다. 요약! Git의 commit은 뭐라고 쓰다 말았네요. Git의 commit은 뭐라고 쓸까요? Git의 commit은 뭘까요? 일종의 save point라는 거죠. Save point랑 같다. 이 무슨 말이냐면은요, 저장된다, 되돌릴 수 있다, 안전하다, 안전하게 저장됐다는 뜻이고요. Reflog 명령을 이용하면 hard reset도 되돌릴 수 있다. 사실은 거의 모든 상황에서 commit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오늘 뭐 했죠? 네. 리셋 hard 잘못했을 때 reflog 명령을 이용해서 복구했습니다. 10분 하려고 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났네요. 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친구들한테도 소개해주세요. 감사합니다.